실레나, 실레나 기본. 일단은 기본인데 진짜 기본만 해도 절반 이상 갈 수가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거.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덱 조합 완성하기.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게 보통 실레나 덱 짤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본인 조합 완성하는 거랑 카운터 치는 거, 상대 덱, 이렇게 두 개. 근데 본인이 이제 약간 그 초보 단계다, 아니면 이제 실레나를 좀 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일단은 일 번에 집중을 하셔야 돼. 일 번에 본인 덱을 완성부터 해야 돼요, 이거. 왜냐면 카운터 치려다가 진짜 억울하게 본인 픽이 뺏길 수가 있어. 일단 덱을 완성을 해야 돼. 삼 픽에서 사 픽 정도. 근데 내가 이제 그래도 픽이 안정적으로 됐고 그때그때 누구를 픽해야 되는지 알고 있다 그러면 이제 그때 카운터를 섞어가면서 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도 정말 초보 단계에서는 일단 본인 덱을 완성을 해야 돼. 그리고 이제 상대 카운터를 봐야 돼. 근데 이제 막 중급, 중급 단계가 되면은 본인 픽을 완성을 하면서 카운터 덱을 이제 쭉쭉쭉쭉 짜요. 이렇게 섞어가면서 뽑는 거야. 그리고 그냥 처음부터 카운터 치는 덱을 웬만해선 잘 뽑진 않아요. 근데 오히려 사-, 그 본인이 카운터를 당할까봐 뺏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상대가. 예, 예, 막 예를 들어서 내가 상대가 이제 막 헤로나 가져가면서 로엔나를 가져가요. 그런 거. 그리고 그 다음 중요한 거, 픽. 첫 번째가 덱 짜는 거, 그리고 픽 순서. 무슨 차이냐? 일단은 제가 픽 순서를 말하기 전에 실레나는 조합을 안정적으로 짜야 돼요. 이거는 여기부터 다시 하고 갑시다. 안정적인 거. 기사 둘, 딜러 둘, util 일. 뭐 이게 debuffer, buffer, healer 등등. 딜러는 그때그때 맞게. 그리고 뭐 기사 둘, 뭐 본인이 가지고 있는 거 알아서 이런 식으로. 이게 약간 이제 기본 베이스 깔고 가는 조합. 진짜 이렇게만 픽해도 밴당해도 약간 이제 불리하게 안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가끔 카운터 픽 그런 거 하다가 이제 막 이런 상황이 나와. 진짜 이런 상황이 나와버려. 그러면 딜러를 밴해버려요. 그러면 야, 너 딜러 밴했는데 너 누구로 딜할래? 이런 상황이 나와. 그래서 딜러 두 명 픽하는 걸 무조건 중요시 여겨야 돼. 근데 여기서 이제 딜러 포지션도 중요해요. 그 딜러가 딜도 하면서 util도 돼. 그런 애들이 이제 실레나에서 티어가 되게 높아요. 그리고 기사도 그래. 탱만 챙겼는데 딜도 돼, util도 돼. 뭐 예를 들어서 라라오가 있죠. 딜도 잘 나오고 면역도 걸어주고 쉴드도 걸어주고. 근데 웬만해서는 기사가 util도 돼. 어 그러면 딜러 중에 util이 누구예요? 뭐 대표적으로 비비안이 있어요. 비비안. 얘는 공buff 걸어주면서 면역도 걸어주고 딜러로도 쓸 수 있어. 그리고 딜탱러 알렌시아. 방어력 버프 걸어주면서 약간 그 보조 딜도 할 수 있고, 그냥 저런 거를 쭉 보면서 섞으면 돼. 그리고 이제 util 챙기면서 상대방 카운트 치는 거. 나머지 조합은 뭐 여러 가지예요. 어떤 거를 짜는지에 따라 다 달라. 예를 들어서 저는 이런 경우 많이 해요. debuffer 세 명, 딜러 두 명 이렇게 픽 많이 해. 물텐에 선pick하고 그 다음에 야타 현바 픽해. 그러면 이게 되게 웃긴 게 승라토가 무조건 나와요. 상대방이 웬만해서 진짜 열에 아홉은 나와. 나 야 너 debuffer deck 할 거야? 나 그럼 승라토 뽑을게 하면서 그거를 마지막에 딜러 두 명을 픽하면서 눈치 싸움을 할 수가 있어요, 상대방. 그럼 상대방은 승라토로 이제 얘네 세 명 견제를 했으니까 웬만해서 얘네 두 명 견제를 한다고. 근데 저는 월광 샬롯이 있으면 여기에 월광 샬롯 픽하면 되게 좋아. 근데 없어. 그 다음 이제 그냥 승라토를 풀어주는 거야. 그런 식으로도 플레이를 할 수 있어. 약간 이게 이제 밴 픽 기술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는 제가 제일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상대 픽 유도하는 거. 이것도 전략이야. 예를 들어서 헤로나 픽하는 시점, 그냥 픽하면 안 돼요. 이게 전제 조건이 있어. 라라우가 밴이거나 이미 본인이 가져가야 돼. 왜냐면 제가 해변의 벨로나 픽했을 때 상대가 라라우 로엔나 픽을 하면은 그냥 밴 픽에서 진 거예요, 그거는. 그러면 내가 이제 뭐 얘를 밴을 했어. 또는 가져갔어요. 그럼 그냥 헤로나를 가져가. 그럼 상대방 입장에선 로엔나를 픽을 유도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맞아. 픽을 안 할 수가 없어. 왜냐면 로엔나 픽을 하면은 밴 픽에서 유리하게 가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어떤 상황이냐면 언제 이런 거를 하냐. 상대가 이제 한 삼 픽까지 나왔을 때, 삼 픽까지 나왔을 때 승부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웬만해서 본인이 마지막에 카운터를 안 당하도록 해야 돼. 그러면 사 픽에는 무조건 로엔나가 나와요. 로엔나. 그러면서 제가 아까 말한 것들 있죠. 이 포지션 삼 픽까지 해서 뭐 기사 둘, 딜러 하나 나왔어. 그리고 내가 사 픽에 로엔나 유도를 했어. 그럼 막pick에는 무조건 딜러 나오겠네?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다고. 그러면 이제 최대한 카운터 안 받는 딜러들 있죠. 내가 막 이제 막 단일 딜러 픽을 많이 했어요. 근데 상대가 이제 환텐에 나왔잖아. 저는 이미 헤로나를 가져갔어. 그러면은 환텐에 대한 견제도 돼요. 광역 데미지를 넣으니까. 그리고 역속성인 카일론, 그리고 이제 음료수 데미지로 넣을 수 있는 풍운의 수린, 그런 애들까지 쭉 견제를 할 수 있어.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에 나올 픽이 누구, 누구일까를 예측을 많이 해야 돼. 근데 뭐 대부분 하다 보면은 이거는 감이 잡혀요. 막 이제 집빌 그런 애들 픽 많이 해. 아니면 막 이제 딜탱, 야 너 헤로나 나왔네? 나 그럼 알렌시아 가지고 한번 딜탱 같이 하자. 이런 것도 밴 픽 기술 중에 하나야. 그냥 상대 픽을 유도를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아까 제가 한 거 있죠. debuffer 세 명. 이것도 상대 승라토 픽 유도하는 거야. 승라토 골라라. 그냥 이런 게 다 이제 밴 픽에서 많이 쓰여요. 집빌 뭐 사에서 오 픽. 이거는 너 집빌 견제 할래? 밴할래? 그냥 마지막에 딱 집빌이나 그런 거 딱 픽하면서 야 너 근데 집빌 대처 돼? 야 너 얘 밴할래? 아니면은 얘 견제할래? 하면서 마지막에 이제 막 상대가 적케이 픽을 해. 그러면 이제 그냥 그거 적케이 밴하고 가는 거예요. 오히려 어 내가 이렇게 집빌을 픽을 했을 때 밴 픽이 불리한 시점은 상대의 카운터 픽이 두 개 이상일 경우, 한 개가 이미 카운터 픽이 있는데 뽑아버리면 안 돼. 예를 들어서 상대가 라라우가 있어요. 라라우가. 근데 나는 거기서 헤로나 픽을 하면 안 돼. 왜냐면 상대가 거기서 로엔나가 나와버리면 헤로나 밴 절대 안 하거든. 그러면은 그렇게 가는 게 밴 픽에서 이제 지고 가는 거야. 밴 픽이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건 또 이제 꿀팁. 실레나의 영웅 티어가 있어. 그 영웅 하나 존재가 어디까지 견제가 되냐가 되게 중요해. 어디까지. 근데 그 견제가 일 티어 영웅의 견제가 가능한지 아니면 뭐 한 이상한 애들 견제가 가능한다든지 그런 것 차이가 다 달라. 라라우 티어가 되게 높아요. 그래서 라라우, 왜냐면 헤로나 견제되죠. 얘가 고정 데미지 있으니까 잠비 아니면 막 그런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 다 커버도 되는 거야 지금. 오히려 그렇게 일부러 티어 높은 영웅들을 풀어주고 본인이 그거를 대처하는 픽을 준비하는 것도 전략 중에 하나예요. 예를 들어 말해볼까? 저 같은 경우는 메루리 풀어요. 얘는 그냥 뭐 릴리아스, 뭐 셀린 그렇게 견제를 하는 거야. 오히려 반대의 픽을 키워두는 거예요. 막 그런 분들 있죠. 제가 물텐의 속도가 안 나와서 쓰긴 힘든데 근데 뺏기면 힘들어요. 막 이런 경우도 있어. 그러면 물텐의 대처를 하면 돼요. 이게 진짜 위험한 것 중 하나가 효저 양클, 효저 릴리아스. 이거는 솔직히 그냥 고인물들 세 개야. 고인물들 세 개. 이건 도박이에요. 그리고 좀 위험해. 상대의 효적이 몇인지 몰라. 이거 잘못하면은 진짜 그냥 한 판만에 게임이 터질 수가 있어. 괜히 픽 한번 잘못했다가. 그래서 또 위에 효저 양클, 효저 릴리아스 대처하겠다고 카웨리 이런 애들도 나와. 자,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나왔어. 누가 좋냐? 로엔나. 로엔나 일단 전 되게 추천드려요. 상대 물텐에 나왔을 때. 왜냐면 지정도발 걸렸을 때 걔가 카드 똑딱 하면은 행동 게이지 점핑 탁 되면서 디버프가 다 풀려. 상대 한 턴을 주고 가는데 물테네브리아는 그냥 선턴 한 번에 부신 다음에 그거를 이제 계속 본인 플레이를 유지를 하면서 굳혀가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그거를 한 번 딱 끊어버리면 이제 게임이 좀 위험해져. 여기서 로엔나 하나만이 이제 물테네를 견제를 하냐? 그것도 아니에요. 로엔나를 픽을 함으로써 헤로나 못 골라. 나 로엔나 가져갔어. 너 물테네 대처도 하면서 나는 헤로나 견제할게. 그리고 세리스, 릴리아스, 뭐 모라스 등등 그런 애들 있죠. 이런 애들도 약간 이제 보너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요즘 협곡러들이 되게 이런 식으로 걔 카운터 픽을 하면서 어디까지 커버가 가능한지 이것도 중요해. 만약에 제가 로엔나 픽을 했어요. 근데 만약 이게 헤로나가 아니라 그냥 정말 예시로 안 쓰는 애들 카운터가 돼. 그러면은 얘 티어가 높은 게 아니야. 근데 헤로나 티어가 높잖아. 티어 높은 애를 카운터 치는 픽을 선pick을 하면은 이게 밴 픽에서 되게 유리하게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로엔나를 빨리 픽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 헤로나 그냥 퍼주면서. 그리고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그냥 경험. 그리고 카운터 픽을 제가 아까 말했잖아. 본인 덱 조합 완성하는 거 먼저 하고 카운터 치는 걸 좀 나중에 해라. 왜냐면 이런 경우 많이 봤어. 상대가 라라우 선pick해. 제가 막 삼 debuffer 있죠. 뭐 물테네, 야타, 현바 이렇게 픽했어. 했더니 상대가 야, 얘 debuffer네? 개꿀하면서 승라토 픽해. 그럼 망한 거예요 이게. 카운터 치려다가 상대가. 왜냐면 라라우가 말을 타면은 얘가 면역이 생기거든. 이런 게 망하는 거예요. 괜히 카운터 치려다가 그 귀하고 귀한 면역 승라토가 나와버리는 거야 이거. 실레나 할 때 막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이 봐요. 스펙 땡땡인데 쓸 수 있을까? 물텐의 효적 한 뭐 백인데 쓸 수 있을까? 나 누구 효적 몇인데 쓸 수 있을까?
이런 거는 그냥 일단 써요. 써야 알아요. 상대도 낮을 수가 있어요. 저 선 속도잡이 속도 안 빠른데 쓸 수 있나요? 이런 거 일단 써야 돼. 그리고 멘탈 관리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멘탈 관리 플레이를 할 때 예를 들어서 이거는 좀 실레나 많이 하는 분은 공감 많이 갈 거야. 진짜 별 이상한 쪼꼬픽을 만났어. 이거를 다음 경기에 가져가면 안 돼. 뭐 예를 들어서 표저 릴리아스 막 저항 있던 거야. 그러면은 이런 경우가 생겨. 그 다음에 이제 아 상대 릴리아스? 아 근데 얘 효저 릴리아스면 어떡하지? 이 생각을 가지고 가면 안 돼요. 그냥 그 사람을 기억을 해야 돼. 특히 상위권 분들. 이건 공감 많이 할 거예요. 이 생각 가지고 하면 게임을 못해. 다음 경기까지 가져가면 안 돼. 왜냐면 이렇게 된 순간 생기는 문제점이 뭐다? 본인 픽 스타일이 바뀌어. 픽 스타일이 바뀌게 돼. 나 그전에는 이제 그냥 어 뭐야 상대 집배 나왔네? 최루카 픽해가지고 소멸시켜야겠다. 그렇게 했어. 근데 두 번 만났어. 두 번. 그러면 막 그 다음부터는 이제 막 최루카 픽을 안 해. 막 본인도 모르게. 그러면서 막 집빌 대처가 안 돼. 막 그러면서 야 이거 집빌 어떡하지? 하면서 막 집빌을 밴하게 되는 거야 이제. 그러다 보면서 본인이 그 전에 밴하던 애가 풀어져. 그러면 또 이제 걔가 대처가 안 돼. 이 순간 이제 나락으로 가는 거야 진짜 승률이. 제가 한때 그랬어요.